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사건 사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내연관계로 응급조치조차 못 받고 사망한 사건인 세종 내연녀 사망 사건을 최종 상고심 판결이 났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사는 예로부터 삼백육십육 가지로 복잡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이 모여 사는 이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사건, 사고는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인간의 잘못된 생각이 바로 사람의 목숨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죠. 내연 관계여도 우선 사람부터 살려야 함에도 잘못된 판단으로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밤 열 시 청바지에 검은 옷을 입은 한 여성이 세종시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들어섭니다. 불과 네 시간 뒤인 새벽 두 시 한 남성이 의식을 잃은 여성의 상체를 붙잡은 채 질질 끌며 동일한 엘리베이터에 탑승했습니다. 그로부터 네 시간 뒤 새벽 여섯 시죠. 병원 응급실에 도착한 이 여성은 결국 사망 판정을 받게 됩니다. 자칫 남성이 이 여성을 직접적으로 살해했다고 오해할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여성 A씨의 사인은 비외상성 뇌출혈이었다. 즉 머리에 충격을 받는 등 외압의 사망이 아니고 이 그림처럼 뇌에서 혈관이 터져서 뇌출혈로 사망한 것이었다. 남성 B씨는 어째서 뇌출혈로 쓰러진 여성 A씨를 보고도 일일구에 부르지 않은 채 수시간 동안 방황한 것일까? 방치해서 죽게 되는 것인가? 긴급 조치를 했어야만 했다. 그러나 하지 않았다. 여러분 참고로 뇌출혈 응급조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흘러나온 피가 뇌를 압박하여 뇌를 망가뜨리고 출혈을 다시 발생할 수 있으므로 최대한 빨리 지체 말고 병원을 찾아야 하는데, 의식이 떨어졌는데 구토가 나온다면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기도를 확보해주고 혈압을 올라갈 수 있으니 손 따기 등 금지하며 기도가 막힐 수도 있으므로 우황청심환을 먹는 응급조치는 무조건 피하고 긴급하게 일일구를 불러서 병원으로 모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들의 관계는 직장 내 은밀한 만남이 바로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재판부는 사건의 내막이 내연관계에서 비롯된 것으로 봤다. 피의자 남성 B씨는 세종에 위치한 국책연구기관 부원장으로 근무 중이었다. 그리고 피해자 여성 A씨는 남성 B씨의 직장 후배였다. 이들은 약 이천사 년부터 알고 지내면서 연구과제 등으로 협력하며 만남을 가져왔다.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부터 피의자 남성 B씨는 피의자 여성 A씨와의 내연관계가 시작됐다. 즉 배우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람을 피우기 시작한 것이다. 여성 A씨는 사고 당일 기준 일 년간 혼자 거주 중인 남성 B씨의 집에 오십여 회 찾아올 정도로 긴밀한 관계를 이어온 것으로 전해졌다. 그래서 주말 부부나 타 지역 거주 부부는 서로 관심 갖고 불시에 자주 찾아가야 한다. 혼자 외롭게 방치하면 안 된다. 내 편이 되어야지 남의 편이 되도록 두면 절대로 안 된다.
사고가 발생한 당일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밤 열 시에도 이들의 은밀한 만남이 있었다. 이들이 만난 지 약 한 시간이 지나고 밤 열한 시쯤에 피해자 여성 A씨는 화장실 속에서 홀로 뇌출혈 증상으로 구토와 함께 의식을 잃었고 이를 목격한 남성 B씨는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일일구에 신고하는 등 일을 키울 경우 여성 A씨와의 내연관계가 발각돼 사회적 지위가 실추되고 가족과의 관계 또한 파탄날 수 있다는 우려에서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판단이다. 즉시 인명을 구했어야 한다. 바로 일일구에 신고했어야 한다. 이로 인해 남성 B씨는 여성 A씨의 몸에 묻은 토사물을 씻어내기만 했을 뿐 별다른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약 네 시간 동안 방치된 여성 A씨가 여전히 의식을 회복하지 않자 남성 B씨가 뒤늦게 여성 A씨의 상체를 붙잡고 엘리베이터를 거쳐 주차장으로 향했다. 이 과정에서 남성 B씨는 힘이 풀려 여성 A씨를 바닥에 떨어뜨리는 등 피해자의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는 행위까지 초래했다. 주차장에 도착한 남성 B씨는 곧바로 응급실로 향하지 않았다. 남성 B씨가 택한 행선지는 이들이 함께 근무하는 세종시 기관이었다. 게다가 남성 B씨는 자신의 차가 아닌 여성 A씨의 차로 근무지까지 주행했다. 이동 중에 여성 A씨의 휴대전화에 두 차례 전화를 걸어 부재중 기록을 남기거나 여성 A씨의 휴대전화로 근무지 주차장에 주차한 여성 A씨의 차량을 이해 촬영하기도 했다. 여성 A씨가 자신의 집에서 쓰러졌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다. 차량에 여성 A씨에 방치한 채 인근에 배회한 남성 B씨는 십칠일 오전 여섯 시 경에서 응급실로 향했다. 뇌출혈로 쓰러진 지 일곱 시간 만이자 A 여성 씨는 이미 숨진 뒤였다. 감옥 갈 정도로 되는 사건이죠. 근데 이 재판 과정에서 일 심은 무죄를 주장했다. 왜 그런 판단을 했는가? 하지만 일 심은 남성 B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피해자를 방치한 남성 B씨의 행위와 뇌출혈에 따른 사망의 인과관계 입증이 어렵다는 이유에서다. 일 심 재판부는 피고인에게 구호조치 의무가 있으나 피해자가 응급실에 도착한 당시는 사망 후 상당 기간이 지난 것으로 보여 병원에서 이송돼 치료를 받아도 살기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자신의 집에서 피해자가 쓰러져 구호조치를 하지 않고 초연하게 행동한 점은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제출된 증거만으로 피해자를 살해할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며 사회, 살해 고의는 합리적 의심 없이 확실해야 하니 인과관계가 의심되는 이상 피고의 이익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밝히면서 무죄를 선고했다. 항소심. 유죄는 왜 유죄가 됐는데 왜 그런 판단을 했는가? 그러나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은 유죄로 뒤집혔다. 이심은 피해자 남성 B씨에게 징역 팔 년을 선고했다. 남성 B씨가 일일구에 신고했더라면 A씨가 살 수 있었다고 본 것이다. 이심 재판부는 피해자는 사망 직전 남성 B씨의 숙소에 갔을 때까지 건강 이상 증세를 보이지 않았고 숙소 도착 한 시간 뒤 의식을 잃었다며 이럴 경우 의식을 잃은 것이지 잠에 든 것인지 쉽게 알 수 있었지만 이를 확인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이어 남성 B씨는 피해자가 죽을 것을 의식했음에도 자신의 내연관계가 드러나 사회적 지위 등 실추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구호조차 이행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했다며 피해자를 사망하게 미필적 살해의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 충분하다고 판시했다. 미필적 고의. 행위자가 범죄 사실 발생을 적극적으로 의도하지 않았지만 자기의 행위가 어떤 범죄 결과가 발생 가능성이 있음을 알면서도 그 행위를 하는 의식이다. 또 남성 B씨는 여성 A씨의 차량에 집어던진 뒤 근무지 주차장에 도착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마냥 사진을 촬영했다며 쓰러진 지 일곱 시간이 지나서야 병원 응급실로 갔다고 덧붙였다. 남성 B씨가 근무지 인근에서 쓰러지는 것을 우연히 발견한 것처럼 사건을 조작했다는 얘기다. 남성 B씨는 항소에 나섰지만 대법원도 원심 판단에 수긍하고 상고를 기각했다. 대법원은 원심 판결에 전문 심리위원회 설명이나 의견에 관한 증거 법칙을 위반하거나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의 인과관계, 부작위의 자기의 동가치성, 고의, 보증인적 지위에 관한 법리를 우회해 판결에 영향을 미칠 잘못이 없다고 설명했다. 결국 징역 팔 년이 결정되었다. 한순간의 판단이 이런 크나큰 잘못을, 잘못을 처벌받게 한 것이다. 현대인의 소통구 댓글, 이 기사 내용을 보고 댓글 달아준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자이너 맘, 저 내연녀 어느 집 두 어린 아이의 엄마였어요. 출근한다는 회사에서 남자 상사랑 불륜을 몇 년째 저질러도 돈 버는 아내, 며느리로 속았을 죽을 여자의 남편과 죽은 여자의 남편과 시댁 식구는 뒤통수 맞은 기분이었을까요? 불륜의 끝은 결, 파국. 차라리 집에서 애들이나 잘 키우지. 자기 자녀들도 못 키우고 맞벌이로 아파트값을 비싸게 사주는 형국이라 큰 부자도 못 될 텐데 가정을 꾸렸으면 도덕 양심은 배우자에게 가집시다. 결혼을 하지 말던가. 이에스텐반. 좋게 생각해 둘만은 진심 사랑하는 관계 아니었냐? 남들이 뭐라 하든 꼭 살렸어야지. 목숨보다 사실 은폐가 먼저라니. 좁쌀만큼의 의리도 없는 쓰레기네. 지옥이나 가라. 야생화. 불륜할 땐 달콤했지. 종착역은 불행하다는 것을 명심하고 배우자가 있으면 가정에 충실해. 야, 늙어서 후회 없다. 젊어서 하고 싶은 대로 살아온 사람은 노후가 불행하다. 오늘의 사건 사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